마음으로 생각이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거기서부터 발전해가지고 그다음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 어디에 있나 눈으로 보는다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액션으로 해서 그걸 찾아서 astray, 곁길로 이렇게 나가게 된다. 그래서 그러나 너희가 그런 것이 날 때 찌찌 몸, 그 옷에 붙어 있는 그 술을 보고 내 것에 있는 것을 보고 상대방 형제에 있는 것을 보고 즉시 아, 자기의 잘못된 것이면 그것을 끊고 하나님의 계명을 생각하면서 바르게 살도록. 그래서 항상 계명을 기억하라. 이 시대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극명하고 큰 그 성경 해석의 두 부류를 찾는다. 뭐가 있겠습니까? 슐람도 그것을 들고 얘기를 하시더라. 이스라엘. 오늘 신학, 신학, 신학자들, 뭐 신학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 얼마나 참 머리도 뛰어나고 성경도 많이 알고 그래요. 보통 성도들보다 그 지식적으로 얼마나 뛰어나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모르고 이스라엘 얘기를 하면 그 성경을 잘 몰라서 초보자들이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서 폄하하고 이런 상황인데, 오늘 우리는 이 참 이스라엘, 우리가 볼 때는 이스라엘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고 이스라엘 보면서 성경을 보니까 모든 것이 다 구체화되고 이스라엘 통해서 예언하시던 그 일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오시고 천년왕국을 이루시고 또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 또 새 Jerusalem도 오고 세상이 완전히 변화가 되겠구나. 우리가 이 열두 정탐꾼 얘기, 또 여호수아 갈렙의 얘기, 뭐 얼마나 많이 설교도 듣고 참 어, 은혜도 받고 그렇습니다. 그 결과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 결과 어떻게 됐지요? 어? 열 사람이 하나님이 임재한 가운데 열 사람이 첫째는 죽고, 그리고는 여기서 너희들이 정탐한 날수 동안 사십 년을 광야에서, 그러니까 지금 일 년 지났으니까 삼십구 년, 삼십팔 년 몇 개월 되겠죠. 여기서 지내면서 너희들이 못 들어가겠다, 하겠다, 못 들어가겠다, 그런 사람은 들어가지 말라. 그리고 여기서 다 죽고, 그리고 어, 그들에게 잡히리라 한 자녀들은 내가 다 데리고 들어가겠다. 그래서 아이들, 그러니까 이십 세 이하 아이들, 또 거기서 태어난 아이들, 그리고 어, 여자들, 여자들은 거기에 또 참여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자들도 다 들어가고, 그래서 제대로 제 수명대로 살고 또 거기도 들어가고, 이렇게 이 열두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한 뒤에 내린 그 심판, 그것을 보면은 황금 송아지 만든 것보다 이 사건이 하나님 보시기엔 더 큰 죄악인 거예요. 무슨 벌을 내리셨는가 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아, 여호와가 어찌 우리를 어 이제 가나안 땅에 데리고 와서 죽이려 했냐, 이런 말을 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옛날로. 그냥 하나님이 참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모세도 참 어, 이 백성들 보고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변명을 한들 뭐 어떻게 했습니까? 땅에 엎드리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 이 하나님께서 이제 어, 이 백성들에게 어떤 그 시험이랄까, 테스트를 하신 거죠. 정탐하겠다. 그러니까 가서 해봐라. 그러면서 너희들이 그 보는 그 정탐꾼과 백성들의 그 믿음을 테스트를 하고 또 모세를 테스트를 하는 거죠. 모세. 모세는 또 넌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모세에게 이 백성들 봐라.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왔는데 이 한 것을 봐라. 나 싹 죽여버리고 너와 너 후손을 통해서 이보다 더 나은 민족을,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그것도 모세에게 하나의 테스트잖아요. 모세에게 지금 오퍼를 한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슐람 장로님 얘기는 지금 백성을 테스트하고 모세를 테스트한다. 그리고 또 그들을 다 죽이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이렇게 본래 하시던 성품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노하기도 더디하시고 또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이 그러시면 아, 그러실 수가 없는 줄로 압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용서를 한다. 내가 사한다. 그러면서 사하지만은 이제 사십 명 광야에서, 그리고 장정들은 다 이 땅에서 쓰러지고, 그리고 너희들이 거기에 포로가 되리라 하는 그 자녀들은 내가 들어가서 거기 차지하게 하겠다. 이제 여기에서 어 이제 강조하는 것은 슐람 장로님도 이제 어떤 것을 보고 같은 것을 똑같이 다 봤는데 그것을 해석하는데 항상 문제가 따른다. 그래서 해석에 두 사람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해오신 그 목적과 저걸 주시기 위해서 조상들이 약속하셨고 지금 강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제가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믿음으로 가서 정탐도 하고 돌아왔고, 그런데 아주 머리가 뛰어나고 어, 말 주변도 좋고 그런 사람들, 열 사람들은 다니면서 좋기는 좋은데 역시 여기는 안 되겠구만. 그래서 어떻게든지 열 사람이 작당을 해가지고 이제 안 되는 쪽에, 우리가 회의를 해봐도 교회에서도 회의를 해보면은 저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실 때, 아, 그렇습니다. 그 잘 지금은 그 이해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주셨으면 한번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태도가 있는가 하면은 대뜸, 아이, 그건 금년 예산에도 없고 계획도 없는 건데 그것도 그 일을 일으키면은 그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것부터서 <laughs> 들고 나오고 또 안 되는 조항들을 금방금방 잘 찾아요. 머리 좋은 사람도 가만히 뭐. 실제로 그래요. 그러니 목사님이 얼마나 일을 하시기가 힘드시겠어요. 이 시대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극명하고 큰 그 성경 해석의 두 부류를 찾는다 뭐가 있겠습니까? 슐람도 그것을 들고 얘기를 하시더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시시건건 보고 뭐 쉽게 말해 최근 전쟁 때문에 가서 폭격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또 어, 그 팔레스타인을 그렇게 무차별하게 이렇게 대하는 거 그런 거라든지 또 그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그, 어, 동성애 퍼레이드라든지 또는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는 거라든지 뭐 정통 유태인들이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는 그런 나타나는 것들 하나하나 그냥 지적하면서 이스라엘을 그냥 무시하고 이스라엘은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아니다. 이스라엘이 돌아와야 메시아가 돌아오고 세상이 참 아, 새로운 왕국으로 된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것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믿는 것하고 완전히 지금 둘로 갈라져 있잖아요. 이루어져야 될 소망 중에 가장 바라는 것이 예수님의 재림인데 그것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이스라엘의 회복이고 전 세계에서 돌아와야 되고 예수님을 믿고 환영하고 유대인의 왕이시여 당신이 왕이십니다. 이렇게 환영해야 예수님이 오신다고 성경에도 써 있고 하는데 그런 것은 다 제쳐놓고 이 시대 무슨 이스라엘이냐. 우리가 이스라엘이고 그리고 지금 저기에 돌아와 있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아니다.
그것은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나는 예수님 믿고 예수님 오시면 천국 간다. 이런 정도의 개념으로 말씀을 생각하고 음, 가르치고 있고 하는 그런 상태는 참 이스라엘이 더구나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그것을 지금 눈앞에 보고 있는 이러한 때에 오늘 신학, 신학, 신학자들, 뭐 신학을 하시는 분들 같으면 얼마나 참 머리도 뛰어나고 성경도 많이 알고 그래요. 보통 성도들보다 그 지식적으로 얼마나 뛰어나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모르고 이스라엘 얘기를 하면 그 성경을 잘 몰라서 초보자들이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서 폄하하고 이런 상황인데, 오늘 우리는 이 참 이스라엘, 우리가 볼 때는 이스라엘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고 이스라엘 보면서 성경을 보니까 모든 것이 다 구체화되고 이스라엘 통해서 예언하시던 그 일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오시고 천년왕국을 이루시고 또 앞으로 새하늘과 새 땅, 또 새 Jerusalem도 오고 세상이 완전히 변화가 되겠구나. 이런 지금 놀라운 그 어, 소망과 또 기쁨, 그런 그 기다림을, 그리고 그것을 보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하나 그냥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못한 어, 현실을 우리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뭘 얘기를 전하거나 가르칠 때 그 미리암이나 아론도 모세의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여쭤보고 이것은 어, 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우리가 모세에게 그런 것을 해도 돼야 될지 여쭤보고 갔으면 그렇지 않았을 텐데 그냥 자기 판단으로 잘 하다가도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비방하는 거, 뒤에서 가십하고 비방하는 거, 이 지금 열 그 스파이도 돌아와서 그 땅을 보고 사기를 떨어뜨리고 저주의 말이 나오도록 비방하는 말을 서슴지 않는 이거. 그래서 그 자리에서 즉시 죽는다고 이 사람들이. 열 명이. 그 뛰어난 인재들이 그것을 펼치지도 못하고 죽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참 놀라운 사건이에요. 삼십칠 절에 보면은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것을 어, 그게 술, 옷술 뭐 이런 걸 술이라고 그러죠. 대대로 달아라. 왜 그것을 달라고 했지요? 여기에 마음으로 생각이 거기서 싹이 나가지고 거기서부터 발전해가지고 그다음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 어디에 있나 눈으로 보는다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액션으로 해서 그걸 찾아서 astray, 곁길로 이렇게 나가게 된다. 그래서 그러나 너희가 그런 것이 날 때 찌찌 몸, 그 옷에 붙어 있는 그 술을 보고 내 것에 있는 것을 보고 상대방 형제에 있는 것을 보고 즉시 아, 자기의 잘못된 것이면 그것을 끊고 하나님의 계명을 생각하면서 바르게 살도록. 그래서 항상 계명을 기억하라. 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생각하도록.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토라를 읽으면서, 토라를 매주 읽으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근본을 생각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어, 지키라고 하신 명령들을 지켜 행하도록 어, 그렇게 지금 어, 그렇게 하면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모습으로 성장해 가도록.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뭘 가장 많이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애굽 땅에서 인도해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마 가장 매월 첫 달이 되면 십사 일 날 출애굽을 생각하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첫 달이나 지금이나 매 순간마다 생각해야 될 것이 십자가가 되겠죠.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주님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시기 위해서 구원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래서 그리고 어, 십자가를 바라보며 모든 그 잘못된 길로 가려는 것을 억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삶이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